자, 안녕하세요. 럭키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네, 공모주 투자자가 네, 안하면 뭐 되는 네, 증권사에서 추가된 이벤트 세 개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물, 어, 선착순이기 때문에 어, 바로 네, 시행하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네, 간단합니다. 네, 자, 먼저 디비, 어, 주말에 제가 텔레그램에서 먼저 안내를 드렸던 건데, 어, 새롭게 어, 디비 금융투자에서 새로운 어플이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네, 때문에 어, 지금 현재 다운받으셔서 네, 간편인증, 패턴인증, 지문인증 네, 하시는 분에게 선착순 이만 명 네, 커피가 이제 지급되시니까 네, 빠르게 다운받으셔서 네, 시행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인증 받으실 때 뭐 계좌번호라든가 신분증 인증 네, 확인되셔야 되니까 꼭 준비하셔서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하나투자 해외 주식 네, 실권, 실전투자 이벤트고요. 어, 실전투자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매매를 하셔도 되는데 네, 저는 신청만 하셔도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신청만 해서 네, 백 퍼센트 지급을 받았습니다. 어, 신청하시면 이제 지급은 오월 이십칠일인가에 네, 지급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거 우측에 보시면은 네, 실전투자 참가 신청까지 네, 꼭 하셔야지 되시니까 이까지 진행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홈, 그 어플에 네, 링크가 더 별도로 있습니다. 네, 백 퍼센트 지급이 되시니까 네, 꼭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삼 달러짜리 암베브 네, 종목 달성이 됐는데 뭐 비싸진 않더라도 네, 공짜 주식이니까 네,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이고요. 네, 케이비 출첵 스탬프 이벤트입니다. 네, 이 이벤트는 조금 복잡하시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자, 일단 오늘부터 시작이 됐어요. 네, 그리고 유월 십칠일 금요일까지 진행이 되실 거고요. 어, 매일마다 그 이제 각 메뉴를 이제 방문을 해가지고 네, 이제 스탬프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 스탬프로 네, 어, 이벤트 신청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네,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이제 먼저 이제 해당 케이비에 가셔가지고 이벤트 신청하셔야 되는데, 주의할 점은 이제 한 개 기기에서 한 개 아이디만 네, 가능합니다. 지난번 마블에서, 마블에서처럼 한 개 기기에서 뭐 세네 개 아이디를 동시에 해가지고 뭐 자녀 계좌까지 하시는 건 이제 불가능하시니까 그 부분은 이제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네, 그래서 공기기라든가 이제 스페어 다른 기기를 통하셔가지고 어 이제 별도로 네, 진행하셔야지 중복해서 네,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자, 이제 폰이 한 개이신 분들은 이제 일단 한 개 아이디로 이제 몰아주셔야겠죠. 그래서 각 화면별로 네, 여기 이제 메뉴에 들어가면 이벤트 신청란에 들어가면은 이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이벤트부터 추천주, 뭐 전략, 뭐 등등등 해서 하루에 총 열두 개까지 모으실 수가 있으시고, 어, 이제 위 화면별로 네, 이제 모-, 모아가지고 응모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각 메뉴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두 개, 뭐 한 개 이런 식으로 이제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저는 오늘 네, 총 열한 개를 받았어요. 네, 한 개는 이제, 어, 아이디는 한 개만 되는데 럭키한테 네, 한 개가 이제 적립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오늘 받은 개수는 총 열한 개고요. 이런 식으로 매일마다 진행해서 뭐 애플, 뭐 아이팟부터 해서 이제 추첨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그 이벤트, 네, 응모하기 사용 내역, 네, 이 메뉴가 있으시니까 나중에, 어, 유월 달까지 꼭 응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네, 이벤트 안내 드렸고요. 네, 어렵지 않으시니까 네, 그래도 출첵 겸 네, 케이비는 매일매일 진행하시고, 저는 네, 나중에 이제 퓨런티어 수요일 결과 나오면은, 어, 유튜브에는 내일 네, 아마 오전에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꼭 한 번씩 봐주시고요. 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